Greetings M M A experts. 안녕하세요 여러분, 엠엠에이 좌버 티알티 UFC Reaction입니다. 자, 마카체프가 포이리에를 이겼는데요. 이기고 나서 그 뭡니까, 본인 라이트급에 안 있고 웰터로 올라가서 챌린지를 원한다, 그 웰터급 챔프와 붙겠다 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일단 에드워즈가 경기가 잡혀있지 않습니까? 벨랄 무하마드 씨와. 그걸 영국에서 붙는데, 영국에서 여름인가 가을인가 붙습니다. 아마 여름일 겁니다. 붙는데 그 웬만하면 뭐 에드워즈가 이기지 않겠습니까? 예, 그 상대가 벨랄인데 벨랄이 레슬링 잘하는데 그걸로 에드워즈를 넘길 급은 아니고 타격도 번즈 상대로 굉장히 어, 극찬이 나올 만큼 까다롭게 어, 잣같게 했는데요. 뭐 잘하는 거죠. 근데 그거를 에드워즈 상대로도 그걸로 이길 수 있을까? 제가 봤을 때 못 이깁니다. 뭐 격투기에 절대라는 건 없지만 일단 벨랄 무하마드가 한방 파워가 없고요. 이렇게 또 말하면 또 갑자기 막 막 한 방으로 막 케이오 시키고 이런 게 가끔씩 있긴 한데, 그래도 웬만해서는 벨랄 무하마드가 뭐 에드워즈를 한 방으로 뭐 보내고 이런 거, 이런 무기는 없다 보고, 뭐 테, 타격 테크닉으로 판정승을 하기도 빡세다 보고요. 그리고 뭐 레슬링으로 갈구기도 빡세다. 그렇기 때문에 에드워즈가 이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뭐 마카체프가 웰터급으로 바로 올라간다면, 올라갈 수 있다면 어, 에드워즈랑 붙을 것 같은데, 뭐 마카체프가, 근데 마카체프는 지금 경기가 안 잡혀 있고 에드워즈는 잡혀 있는 상태라서 유에프씨에서 만약에 에드워즈가 경기가 안 잡혀 있었더라면 마카체프가 call-out을 했을 때 두 사람의 경기를 바로 붙일 수도 있었겠지만 에드워즈가 이미 경기가 잡혀 있단 말이죠. 그리고 또 데이나 화이트가 맥그리거가 체급 올리고 막 더블 champ, triple champ 이런 거 노릴, 노리는 게 맥구가 하고, 뭐, 뭐 맥구가 하는 건 슈퍼스타니까 허락을 해줬는데 맥구가 하다 보니까 진짜 모든 선수들이 다들 막 더블 챔프를 원하니까 그게 데이나 화이트가 좀 싫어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마카체프 보고 타이틀 방어전 하나는 더 해라 라고 할 수도 있죠. 자, 그렇다면 아마 그, 그 뭐냐, 그 사루키안이랑 붙겠죠. 사루키안이랑 붙는데 제가 봤을 때 뭐 사루키안 상대로도 마카체프가 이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사루키안이 아무리 테디가 좋아졌다 한들 마카체프한테 레슬링에서 조금 밀릴 것 같고요. 그리고 타격에서 좀 크게 밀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카체프가 어, 하빕이랑 다르게 하빕은 타격 디펜스는 좋지만 타격 오펜스가 좋진 않았습니다. 예, 타격 오펜스가 솔직히 좋진 않았어요. 그냥 막 대충 뭐 몇, 몇 대 때리다가 그냥 takedown 들어가고 이런 느낌이었는데, 마카체프는 타격도 굉장히 어, 그러니까 뭐 순수 타격으로만 붙는다면 물론 포이리한테 지겠죠. 하지만 이 본인의 레슬링 위협을 장착했는 타격으로는 포이리를 상대로 타격에서 조금 근소하게 우위를 가져갈 만큼, 그만큼 마카체프가 타격적으로 굉장히 발전을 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마카체프가 뭐 사루키안이랑 싸워서 이긴다. 자, 그렇다면 마, 마카체프가 체급을 올려가지고 이제 에드워즈랑 붙는다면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 뭐 딱히 뭐라 해야 되냐, 좀 시비를 안 걸겠죠. 어, 뭐 체, 체급, 어, 왜, 왜, 왜 다들 체급을 버리고, 어, 지체급의 방어전이나 열심히 할 것이지 왜 다들 더블 챔프나 노리냐. 어, 요런 식으로 태클을 걸지 않을 거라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가장 이상적인 거는 마카체프가 사루키안 잡고, 그리고 에드워즈가 벨랄을 잡고, 그래서 그 둘이가 붙는 거. 어. 그렇게 되면 뭐, 뭐 promo 영상에서도 마카체프가 사루키안까지 잡는 것까지 넣으면 이제 찐 극강 vs 찐 극강 이렇게 되기 때문에 빌드업에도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다 보는데요. 그래서 뭐 지금부터 에드워즈와 마카체프에 대해서 제 생각을 얘기를, 얘기를 하자면, 일단 얘기를 하기 전에 제가 한 가지 얘기하고 싶은 게, 웃긴 게 뭐냐면, 제가 뭐 격투기에 대해서, 그러니까 유에프씨를 보고 뭐 선수의 실력이나 뭐 누가 이길 것 같은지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제 말에 뭐 내용이 좋다, 맞다, 뭐 격잘알이다, 격알못이다 이렇게 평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 평이 기준이 웃긴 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그 내가 말을 했는 게, 제가 말을 했는 게 맞고 틀리고가 그 사람들이 여러분들이 말할 때 저보고 격잘알이다, 격알못이다가 아니고, 그냥 제가 말을 했는 게 여러분들과 생각이 같거나 여러분들 마음에 들면 여러분들이 저보고 격잘알이라 한다. 어, 그게 좀 웃기지 않나. 그러니까 본인이랑 그냥 생각 같으면은 어, 격잘알인 거고, 제가 맞는 말을 해도 여러분들과 생각이 다르면 어, 일공 격알못이네 이렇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페레이라 씨가 그 자말 힐 상대로 뒷손, 뒷손을 페인트를 하고 레프트훅을 친 건데, 근데 막 어, 일공 격알못들이 막 그거를 막, 막 페레이라는 페리를 한 거예요 막 하면서 막 페리라는 말도 안 되는 삽소리를 했는데, 근데 제가 아니라 하니까 또 막 격알못이네, 다들 페리라 하는데 왜 너만 아니라 하죠? 일공 격알못이네요 라고 했는 것처럼, 이게 사실, 사실이 중요한 게 아니고 팩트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냥 나와 생각이 같으면 그냥 아, 티알티는 격, 격투기에 대해서 잘 아는구나 이래야 되는 거고, 그냥 뭐 뭡니까, 생각이 다르면 내가, 내가 맞더라 하더라도 어, 그 뭐 틀린 놈이구나, 어, 격알못이구나. 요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그 제 댓글창에 이슬람 마카체프라는 닉네임을 가진 분이 있는데, 제가 예상 영상에서 마카체프가 포이리에 상대로 이길 것 같다 했을 때 아마 그분이 그때 티알티 격잘알이다 막 요렇게 말했는 것 같고, 그리고 제가 또 리뷰 영상에서 포이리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잘했던 거지 그래도 마카체프가 확실히 이긴 경기다 라고 했을 때 그분이 댓글로 역시 티알티 냉철한 분석 마음에 듭니다 막 요런 식으로 댓글 남겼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마카체프가 에드워즈한테 질 거라고 할 거란 말이죠. 자, 그렇다면 이제 마카체프, 이제 이슬람 마카체프 씨는 어쩌면 저한테 이제 또 막 격알못이네. 어? 그러니까 제, 그 내가, 내가 에드워즈가 이길 거라고 했는 의견이 맞고 틀리고를 떠나서 그냥 본인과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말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 또 근데 제가 또 요렇게 말을 했기 때문에 마카체프는 또 뭘로 저희를 보시는 겁니까? 저희는, 저희 마기견들은 볼기견들과는 수준이 다릅니다. 볼기견들은 본인이 생각과 다르다고 남들을 헐뜯지만 우리 마기견들은 클래스가, 레벨우가 another level이에요. 저희는 의견이 다르다고 상대를 헐뜯지 않아요. 라고 하거나 아니면 그냥 대사를 안 달 수도 있다. 마카체프라는 분 때문에 굉장히 이야기가 그려졌는데요. 지금부터는 진짜로 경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에드워즈가 이길 것 같아요. 자, 그 근거를 말씀드리자면 그 과거가 아니고 최근 몇 경기들을 봤을 때 마카체프가 그 경기를 보면은 그 확실히 그 트렌드라 해야 되나? 뭐 트렌드가 아니고 그 성향이 있어요. 본인이 압박을 하면서 싸우는 이 경기는 확실히 이기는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좀 본인이 뒤로 빠지면서 싸우는, 상대가 압박을 해서 본인이 어쩔 수 없이 뒤로 빠지면서 싸우는 경기는 조금 더 치열해지는 경향이 있다라는 걸 느꼈는데, 일단 볼카 일, 이 차전을 비교를 해보면 그걸 확실히 알 수 있단 말이에요. 볼카노프스키 일 차전에서는 마카체프가 볼카노프스키에 대해서 굉장히 좀 조심스럽게 싸운 게 있어요. 이, 특히 일 라운드를 보면 확실하게 경계를 하고 싸웁니다. 어, 미, 위체급에서 내려왔지만 그래도 볼카노프스키 얘 솔직히 테크닉적으로 굉장히 어, 솔직히 정말 어, another level급인 선수다라는 게 느껴, 그, 그게 본인이 그걸 생각하는 게 겉으로도 보여질 정도로 엄청나게 좀 조심스럽게 싸웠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경기는 어, 뭐 어떤 사람들은 볼카가 이긴 거 아니냐라고 할 정도로 좀 치열한 경기가 나왔습니다. 저는 마카가 일 점 혹은 이 점 차로 이겼다 보거든요. 자, 그런데 이 차전에서는 어떻게 됐습니까? 자, 물론 볼카가 뭐 이 주 훈련을 하고 온 거는 맞습니다. 자, 근데 결과만 보자면 이 차전이 일 차전이랑 굉장히 달랐잖아요. 달랐는 게 저는 그렇게 봅니다. 가장 달랐던 게 뭐냐면 일단 경기 그 마카체프의 경기 그 경기를 막 임하는 자세가 그 자세가 달랐습니다. 일 차전에서는 굉장히 조심스럽게 막 뒤로 빠지면서도 싸웠는데 이 차전에서는 계속 본인이 압박하면서 싸웠거든요. 킥 차고 body kick 차고 헤드 킥 차고 요거를 본인이 계속 압박하면서 나 너 이번에 킥으로 조져버리겠다라는 거를 확실하게 보여주면서 본인이 계속 압박하니까 볼카노프스키가 아무것도 못하고 뒤로 빠지다가 헤드 킥 맞고 갔잖아요. 그래서 볼카 일, 이 차전을 봐도 확실하게 마카체프가 뒤로 가면서 못 싸운다는 게 아니고 본인이 뒤로 가면서 싸울 때보다, 싸울 때보다 앞으로 가고, 가, 가면서 싸울 때 훨씬 본인이 잘 싸웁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포이리에전에서도 봤듯이 포이리랑 했을 때 어, 초반 몇십 초 안에 포이리가 살짝 그 마카체프의 레프트 스트레이트 카운터를 맞고 살짝 그로기가 옵니다. 자, 그 상태에서 포이리에가 그로기가 왔으니까 당연히 그 생존 본능에 맞게 가드를 올리고 조금 뒤로 빠지게 됐는데, 뒤로 빠지고 케이지에 몰리니까 바로 takedown으로 넘겨서 그 라운드를 끝까, 끝까지 그냥 컨트롤을 했죠. Takedown 레슬링으로. 자, 그런데 일 라운드가 끝나고 코치가 그 포이리한테 말하지 않습니까? 케이지에 몰리지 마라. 케이지에 몰리니까 takedown 당하지 않느냐. 근데 너 케이지 안 몰리고 케이지 안 몰리고 옥타곤 중앙에 싸우면 너 무조건 막을 수 있다 해가지고 그 말을 듣고 포이리가 이, 그 이 라운드부터는 계속 최대한 그 케이지 안, 안 몰리면서 옥타곤 중앙에서 한 오 대 오 정도로 계속 싸웠더니 takedown을 굉장히 잘 막았죠. 그래가지고 제가 뭐, 뭐 마카체프가 포이리에 상대로 졌다는 게 아니고 마카체프가 본인이 압박을 했더라면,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포이리가 만약에 계속 뒤로 빠지면서 싸웠더라면 뭐 마카체프는 당연히 자동적으로 본인이 압박을 하게 될 거고, 그렇게 됐었더라면 제가 봤을 때 피니시가 나왔을 겁니다. 어, 더 일찍. 근데 포이리에가 압박을 하면서 최, 최소한 오 대 오 정도로 싸우니까 그러니까 마카체프가 압도적으로 못 이겼단 말이에요. 음, 압도적으로는 한 육 대 사 혹은 뭐 칠 대 삼 정도로 이겼, 칠 대 삼도 압도적인가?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압도적으로 못 이겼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확실하게 마카체프가 그 본인이 전진하면서 싸울 때마다 싸울 때보다 본인이 좀 압박을 당하면서 싸울 때 본인의 레슬링과 타격이 조금 덜 효과, 효과적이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자, 그런데 리온 에드워즈가 코빙턴전에서 뭘 보여줬습니까? 코빙턴 경기 전에도 그 에드워즈가 인터뷰 때 코빙턴이랑 싸울 때는 어떻게 싸워야 되느냐라고 뭐 질문을 받았을 때 자기가 코빙턴 상대로는 코빙턴이 나를 압박을 못하게 해야 된다. 그래서 내가 압박을 하면서 싸워야 된다라고 했거든요. 근데 사, 선수들이 막 경기 전에 막 말을 그렇게 하더라도 내가 압박하면 싸우겠다 하더라도 상대가 페인트만 막, 막 페인트만 막 요렇게만 해도 막 쫄아가지고 막 뒤로 뒤로 막 성큼성큼 막 도망가거나 그러는데, 근데 에드워즈는 경기 내내 코빙턴을 압박을 했습니다. 어, 그건 좀 놀랐어요, 나는. 그 어프로치가. 어, 진짜로 내가 압박하겠다 해놓고 그렇게 경기 내내 압박하는 걸 처음 봤습니다. 근데 그 경기를 보면 어떻습니까? 그 에드워즈가 코빙턴을 경기 내내 압박하니까 코빙턴이 케이지에 몰려서 아무것도 못했잖아요. 타격으로 덤비자니 케이오 카운터 맞고 케이오 당할 것 같아가지고 못 덤비겠고, 뒤로 빠지면서 그 뭡니까 레슬링을 걸자니 그 내가 앞으로 전진하면서 압박하면서 뭐 타격으로 페인트하면서 takedown 거는 것보다 어렵고, 그래가지고 레슬링에서도 지고 타격에서도 찌발리고 코빙턴이 아무것도 못하고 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아마 에드워즈가 마카체프 전에서도 똑같은 전략을 들고 나올 것 같아요. 그 코빙턴 전이랑 똑같이 마카체프가 안단 말이에요. 어, 아니, 그러니까 그 에드워즈가 안단 말이에요. 마카체프는 그 본인이 전진하면서 상대를 압박하면서 케이지에 몰아서 상대를 takedown 시키는 걸 굉장히 즐긴다. 그래서 그 무기를 뺏기 위해서는 내가 코빙턴전에서 했던 것처럼 똑같이 어, 마카체프를 내가 압박을 해가지고 케이지에 몰아넣고 싸워야 된다. 마카체프의 가장 큰 무기를 뺏어야 된다.
라는 걸 무조건 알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일단 에드워즈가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카체프가 어, 에드워즈를 진짜 거의 못 넘기고 어, 타격에서 밀리면서 판정패를 하지 않을까 어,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에드워즈가 그리고 코어 힘이 굉장히 좋아요. 코어 힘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레슬링 디펜스, 뭐 오펜스 다 굉장히 높거든요. 굉장히 좋습니다. 어, 그냥 진짜 극강 레슬러가 아니라는 걸 뿐이지 그냥 굉장한 well-rounder인데 그 코빙턴 상대로도 역으로 레슬링 싸움에서 이길 정도였고, 그리고 우스만을 최초로 넘기고 컨트롤을 했던 남자 아닙니까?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에드워즈가 그 압박을 하면서 마카체프를 케이지에 몰아놓고 싸우면 마카체프가 솔직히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마카체프가 그 포이리에 상대로도 꽤 많이 막혔잖아요. 근데 에드워즈의 테디는 포이리에랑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훨씬 좋거든요. 훨씬 훨씬 좋습니다. 어, 에드워즈가 엠엠에이적으로 코어 힘이 내가 봤을 때 굉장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마카체프가 에드워즈를 어, 못 넘기지 않을까 싶고, 자, 그리고 요럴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에드워즈가 마카체프를 상대로 그 압박을 못하거나 아니면 본인이, 그러니까 본인이 그 코빙턴전처럼 뭐 경기 내내 압박을 하려고 해도 뭐 큰 걸 한 대 맞거나 아니면은 몇 대 맞았더니 본인이 뒤로 빠지는 상황도 나올 수 있죠. 당연히 그, 그런 상황 나옵니다. 뭐 나올 수 있어요. 그렇게 된다면 이제 또 마카체프가 본인이 강점을, 강점을 또 발휘할 수 있지 않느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근데 저는 에드워즈가 <clears throat> 뒤로 빠지면서 케이지에 몰려서 싸워도 저는 이길 거라 봅니다. 어, 에드워즈가 막 그 코빙턴전에서는 본인이 경기 내내 압박하면서 싸웠거든요. 근데 에드워즈가 막 우스만이랑 싸울 때는 굉장히 어프로치가 달랐습니다. 우스만이랑 싸울 때는 일, 이 차, 일 차전 말고 이, 삼 차전, 최근에 했던 이, 삼 차전 둘 다 다 본인이 뒤로 빠지면서 거의 케이지에 등지고 싸웠습니다. 그러면서 또 테이크, 특히 뭐 이 차전에서는 뭐 그 뭡니까, 그때 덴버에 싸우지 않았나? 그 고도 때문에 지쳐서 뭐 좀 takedown 당했었는데 이 삼 차전에서는 takedown 뭐 거의 다 막았죠. 다, 다 막고 뭐 레슬링 그 타격으로 찌발랐죠. 그렇게 했는 것처럼 저는 뒤로 빠지면서 싸운다 한들 마카체프가 못 넘기지 않을까 어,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에드워즈가 뒤로 빠지면서 싸우든 어, 본인이 압박을 하면서 마카체프를 몰, 몰아가면서 싸우든 저는 이래 하든 저래 하든, 물론 본인이 압박을 하는 게 더 쉽겠지만 몰려서 싸운다 한들 어, 마카체프가 아마 못 넘기고 타격에서도 져서 지, 판정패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마카체프가 하빕이랑 다르게 하빕은 좀 어영부영 타격을 했다가 그냥 넘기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마카는 확실히 타격도 잘하더라고요. 어, 타격이 굉장히 깔끔하더라고요. 타격 디펜스도 좋고 포이리에 상대로도 거의 안, 딱히 많이 안 맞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 판정승 하지 않을까 싶고, 그리고 어쩌면은 마, 마카체프가 커리어 최초로, 마카체프가 takedown 당한 적은 있는 걸로 압니다. 근데 컨트롤을 제대로 당한 적은 없거든요, 유에프씨 내에서. 근데 마카체프가 어쩌면 커리어 최초로 에드워즈한테 레슬링으로 컨트롤을 당할 수도 있지 않을까. 막 에드워즈가 막 마카체프를 레슬링으로 갈굴 정도는 안 된다 보고요. 하지만 어쩌면은 뭐 한 일, 이 분 정도를 그라운드에서 컨트롤 당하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렇다면 엄청나게 마카체프한테 자존심이 스크래치가 날 것 같은데, 자, 그런데 여기서 변수 한 가지가 있죠. 마카체프한테. 마카체프한테 변수 한 가지가 있는 게, 이게 그냥 싸우는 게 아니라 체급을 올려서 싸우는 거기 때문에, 물론 뭐 윗체급 선수 상대로 불리한 점이 있겠지만 또 유리한 점도 하나 있죠. 본인이 어, 마카체프가 원래 라이트급 감량이 굉장히 힘들었던 선수인데, 그리고 라이트급에서, 근데 저는 뭐 마카체프가 그렇게 라이트급에서 몸이 큰지는 모르겠고요. 몸이, 그러니까 감량이 힘들다고 해서 사람들이 빅유신, 빅, 그 마카체프가 빅 유닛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그냥 감량을 힘들어하는 거지, 딱히 저는 라이트급에서도 그렇게 큰 몸은 아니라 생각하는데, 어, 저는 마카체프가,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마카체프가 막 사, 사람들이 막, 막 체급 사기꾼이라는데 저는 그런 느낌은 아니고요. 어, 뭐 질량만 따지면 포이리가 좀 더 커 보이는데 어쨌든 그렇다. 근데 어쨌든 마카체프가 그래도 뭐 감량을 평소 힘들어한단 말이에요. 감량 힘들어하는 선수들이 그, 그 경기 날의 퍼포먼스가 좀 하락이 되는 경우가 있고, 또 체력이 떨어지거나 아니면 맷집이 굉장히 안 좋아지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근데 만약에 마카체프가 이제 감량을 좀 더 수월하게 해서 웰터급에서 싸워야 된다. 자, 그러면은 이제 웰터 버전의 극강 괴물 ultra max 마카가 봉인 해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근데 보기 전까지는 몰라요. 근데 봉인 해제가 될 수도 있어요. 자, 그렇게 된다면 어쩌면은 맷집, 힘, 파워, 체력 등등 모든 부분에서, 피지컬적으로 모든 부분에서 마카체프가 업그레이드가 돼가지고 엄청난 ultra max 괴물이 될 수도 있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체급을 올리고 어, another level을 찍은 선수들이 몇몇 있죠. 어, 포이리에도 체, 어, 페, 패드급에서는 좀 뭐, 예, 요랬는데 라이트급 올라와서 굉장히 강해졌고, 티아고 산토스도 미들급에서 좀 막 지고 이기고 지고 이기고 이게 컸는데, 티아고 산토스도 체급 올리더니, 그리고 티아고 산토스가 가장 큰 문제점 중에 하나가 맷집이 미들급에서 좀 별로였었습니다. 막 원펀치 케이오 나와, 원펀치 케이오 나와 이런 게 있었는데, 산토스가 라해 올라가서 맷집이 너무 좋아졌어요. 말도 안 되게. 같은 인간이 맞나 싶을 정도로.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페레이라도, 근데 뭐 페레이라가 미들급에서도 강했지만, 근데 페레이라가 좀 미들급에서 뭐 맷집이 좀 문제가 있지 않느냐 이런 게 있었는데, 라에 올라오니까 좀 더 펀치를 맞았을 때 반응을 조금 더 잘하는 듯한. 근데 뭐 페레이라 지금도 솔직히 펀치 맞았을 때 막 요러는 거 보면 어좀 위태위태하긴 합니다. 그리고 앤소니 스미스도 미들급에서 진짜 엄청나게 좀 jobber 느낌이었는데 어, 앤소니 스미스도 라이트 헤비급 올라오더니 요즘 좀 부진하긴 한데 어, 라이트 헤비급 올라오더니 뭐 타이틀전도 했었고, 그리고 션 스트릭랜드도 뭐 웰터에서 좀 고만고만하다가 이제 미들급 올라오더니 another level 찍었고, 뭐 위레커도 어, 웰터에서 뭐 유리턱 느낌으로 애매하게 있다가 미들급 와서 뭐 챔피언도 달았었고 지금도 top contender로 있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선수들이, 또 한 명 얘기하면서 생각했었는데 까먹었네. 그런 것처럼 굉장히 많은 선수들이 뭡니까? 어, 체급을 감량 감량이 좀 힘들었던 선수들이 체급을 올리고 나서 그 본인의 찐 potential이 막 발휘가 되는 그런 게 있는데, 어쩌면 마카가 어, 웰터로 올라온다면 지금까지 받는 마카도 강력하지만 정말 찐 마카를 우리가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어. 지금까지 본 거는 마카의 nerf 버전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감량이 힘들어서. 근데 마카가 이제 웰터로 올라오면서 이제 bulk up도 하고 이제 감량도 조금 더 수월해진다면 어쩌면 진짜 정말 와, 이, 이 새끼 누가 이기냐 라고 할 정도로 너무나도 강력한 마카가 탄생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건 보기 전까지 몰라요. 음, 모른다. 그래서 저는 뭐 어쨌든 그런 걸 다 고려하더라도, 근데 마카가 another level이 된다 하더라도 에드워즈는 못 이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에드워즈를 레슬링으로 갈구려면 치마에프급으로 진짜 말도 안 되게 어떻게 그 체급에서 그러한 상대를 그렇게 압도적으로 굴릴 만큼 말도 안 되는 저런 괴력이 나오나 싶을 정도의 레슬러가 와야지 그 에드워즈는 굴릴 것 같습니다. 음. 제가 봤을 때 치마에프는 지금 라이트 헤비급 모든 contender들 다 굴릴 것 같거든요. 음. 아, 라키치는 좀 빡센가? 라키치가 레슬링을 좀 치는데 제가 봤을 때 뭐 얀님도 굴릴, 굴림 당할 것 같고, 뭐 페레이라는 일 라운드에 목 따일 것 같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에드워즈를 레슬링으로 굴릴, 굴리려면 어, 치마에프급 그냥 괴물 그 자체가 와야 된다 생각하고, 에드워즈는 제가 봤을 때 물론 라이트급에서 극강이지만 음, 누구냐, 에드워즈한테는 좀 부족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에드워즈의 오 라운드 판정승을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엠엠에이 좌보입니다. 제가 아는 게 뭡니까? 여러분들이 진정한 일공 격자랄이다. 알겠습니까?
But you are good.
Legendary Polish Power.
Korean power also. <laughs>